서해안에는 오전까지 눈 내리겠고요. 밤부터는 중부 곳곳에 눈 소식 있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구름만 많겠지만 찬바람 불면서 세밑 한파가 계속되겠고요. 강원 영동과 경상권 해안에 건조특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동해안을 중심으로 대기 건조함도 심화되겠습니다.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 산지, 충북 북부, 경북 북부 곳곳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영하 10도 내외, 남부지방은 0도 내외로 추운 아침인데요. 오전까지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부, 전남 서해안 지역에는 약하게 1cm가량 눈 내리겠습니다. 낮 동안에도 영하 2도에서 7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 특히 중부지방은 낮에도 영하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바람까지 더해져서 더 춥게 느껴지겠으니 방한용품 잘 챙겨주세요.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경기 남부와 충청권 북부 지역에 1cm가량 눈 내리겠고요. 그 밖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 중남부, 충남 서해안, 경북 서부 내륙 지역에도 눈 날리는 곳 있겠습니다. 내리는 눈이 얼면서 도로가 미끄러운 곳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요. 건조한 대기 속에서 바람 강해서 화재 위험이 높은 날씨인 만큼 불씨 관리도 조심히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날씨 정보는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